네, 이십일 대 국회 첫 본회의 법정 시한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국회 개원을 두고 정치권 공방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내용들 현근택 더불어민주당 법률위 부위원장, 조청래 미래통합당 여의도연구원 부원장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제 이해찬 대표, 김종인 비대위원장 첫 상견례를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당연히 이제 이 원구성 협상과 관련된 이야기도 있었고 또 곧 있을 삼 차 추경안 관련된 논의에 대한 협조 언급도 있었습니다.
네네. 네네.
어, 원구성 협상과 관련해서는 미묘한 신경전도 조금 오갔던 것 같습니다.
네네.
뭐 원내대표들이 기존에 주장을 했던 바가 그대로 또 반복이 되긴 했습니다만 대표들 간에도 이렇게 주고받았던 분위기가 있었는데 일단 원구성 협상과 관련해서 어떻게 오늘 또 전개될 거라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마 어제 뭐 대표 간의 회동도 보면 원론적인 얘기들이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김종인 비대위원장 같은 건 뭐 원구성 협조해달라는 취지였고, 이해찬 대표 같은 경우에도 어찌 보면 뭐 추경 협조해달라는 취지여서 서로 이제 각자 말을 한 거죠.
음, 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 원구성 협상은 두 분 직접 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어, 오일 날, 그러니까 내일입니다.
네네.
바로 본회의가 개의가 되어 개원이 될 것 같은데, 본회의 열릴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사실 첫 단추부터 잘못 꿰다 보면 통합당과의 어느 정도 협치가 중요한데 거기에서의 어려움이 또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 마음도 들거든요.
네. 네.
이 부분은 어떤가요?
저도 그래서 이 법이 언제 생겼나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아마 구십사 년에 생겼더라고요.
네. 음.
그전에, 그전에는 보니까 삼십 일 내에 한다고만 돼 있었고, 이렇게 칠 일 딱 박은 거는 아마 구십사 년 같은데, 근데 법은 생겼지만 이거 한 번도 지켜진 적이 없었죠, 그동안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마 생긴 이유는 그동안 이제 이게 계속 개원이 늦어지다 보니까 어쨌든 빨리 해라라고 만든 건데, 저는 아마 법과 이 관행 사이에서 고민을 할 것 같지만 저는 뭐 좀 분리해서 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의장단 선출하는 거하고 상임위원장 선출하는 거 함께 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상임위원 선출은 팔 일까지 하게 돼 있는데, 그럼 일단 의장단 선출을 먼저 하고 그다음에 아마 상임위원장은 계속 협상을 해나가는 방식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어, 오늘 김태년 원내대표가 하늘이 두 쪽 나도 내일 본회의는 연다 이렇게 정책위 회의에서 입장을 밝혔더라고요. 그러니까 통합당도 오늘 의총이 있어서 여기에 대한 대응책 논의한다고 하는데 어떤 방향으로 좀 논의가 될까요?
네. 사실 원내 원구성과 관련된 야당의 대응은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
음.
뭐 국회 일정이나 상임위원회 활동을 보이콧하는 수준밖에 없는데요.
음. 예.
예, 지금 사실은 원구성과 관련된 칼자루를 쥐고 있는 거는 집권 여당입니다.
음.
잘 아시지만 지금 뭐 준법 개원, 뭐 단독 개원 말씀하시는데 이게 여당이 단독으로 개원한 건 천구백육십칠 년도 칠 대 국회 때 이래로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음. 음.
근데 지금 단독 개원을 한다고 하더라도 국회법상 의장이 공석이기 때문에 본회의 개최를 해서 지금 민주당에서 주장하는 대로 어, 의장, 국회의장, 부의장을 먼저 뽑고 그다음에 상임위로 밀고 가는 거는 명분상, 법조문상 쉽지 않게 돼 있습니다.
음. 음.
예.
음.
그러면 일단 민주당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법대로 개원은 좀 해야 되니 유월 오일 날 의장단 선출부터 하고 남은 며칠 동안 좀 더 시간을 벌어서 그 법 안에 서로 합의를 할 수 있는 그런 방안에 대해서는 통합당은 의견이 없으신가요?
지금 뭐 저 이천팔 년도 그 저 국회 십팔 대 국회 경우를 보면은 팔십팔 일 껐고요.
음.
결국에는 어 야당의 요구대로 일곱 개 상임위 가져가고 법사위원장 가져간 사례가 있습니다.
음.
그때 민주당이 야당이었어요.
네. 음.
근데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주호영 원내대표께서 이미 말씀을 하셨지만 국회법상 본회의 개최에 대한 권한이 교섭단체 합의 혹은 의장의 의사결정에 의해서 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사무총장은 국회 개원 공고만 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음. 음.
근데 무슨 근거로 지금 임시의장을 뽑아서 할, 하겠다는 건지 그것도 의문스럽고요.
음. 네, 여기에 대한 또 해석은 또 좀 엇갈리는 것 같아요.
물론 엇갈릴 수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만약에 본회의를 열어서 의장단을 선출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상임위원장 배분까지 문제가 되면 그때는 정말 민주당 단독으로 한다라고 하면 전석 석권 이것까지 또 생각을 하는 건가요, 민주당은?
네네. 그렇게 가지는 않겠죠. 제가 보기에는 아마 뭐 그 정도는 아닐 것 같고요. 아마 제가 보기엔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의장 선출하고, 규정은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음. 예.
의장 선, 말씀하시는데 이제 최다선 의원 중에 연장자 분이 이제 임시의장을 하게 돼 있어요.
음.
그렇게 보니까 뭐 그 규정상 안 된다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음. 음.
그렇게 하면 아마 의장이랑 그다음에 민주당 뭐 부의장을 선출하겠죠.
음.
그다음에 사실은 이제 상임위 배분도 의장이 할 수 있는데 제가 보기에 뭐
그것 때문에 통합당이 안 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통합당 의원들까지 강제로 이렇게 배속시키기는 쉽지 않아요.
예. 음.
왜냐면 쉽, 어, 쉽지 않다고 보고 아마 여당 의원들은 하겠죠.
네.
근데 저는 뭐 십팔 개 상임위를 다 하진 않더라도 민주당이 예를 들어서 뭐 예결위나 법사위 한 열한 개나 열두 개 정도 상임위원장만 선출했을 경우에는 그러면 사실은 뭐 통합당도 어쩔 수 없지 않은가라는 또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음. 예. 예, 서로 계속 같은 주장만 반복하고 있는 것 같아서 협치를 좀 만들어내지 않는 모습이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어, 시간이 별로 없어서요. 다음 주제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추경 얘기인데 어제 국무회의 통과한 추경이 어, 오늘 국회로 넘어오게 됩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 첫 과제가 될 거예요. 어, 규모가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삼십오조 얼마였죠?
삼천억입니다.
삼천억 원이죠. 네. 이게 조달 방식까지도 어제 좀 구체적으로 공개가 됐어요.
네네.
통합당 그동안 재정 건전성 문제도 많이 고려를 했었었는데 어제 나온 내용을 쭉 보시기에 어, 이십일 대 국회에서 별 문제 없이 통과될 수 있을 거라고 보시는지요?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저 소비 급감하고 경, 경기 후퇴 때문에 지금 뭐 국민의 삶이 매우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삼 차 추경의 통과 자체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
음.
다만 이제 지금 채무 비율이 너무 높아지고 지금 올해 국채 발행이 거의 백조 추경까지 해서 거의 적자 국채 발행이 백조가 넘어가면 내년부터 제가 알기로 그 국채 이자 부분만, 국채 적자 이자 부분만 이십 조, 내년 예산에서 이십 조 정도.
음. 그러니까요. 음.
그다음에 원금 상환 오십육 조까지 하면 내년 어, 저 예산에서 거의 칠십 몇 조가 음. 적재 국채와 관련된 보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의 재정 건전성이 악화가 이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요번에 삼 차 추경을 보면 기업의 경쟁력 강화라든가 경, 경, 경기 침체에서 벗어나 경, 경제를 활황시키기 위한 예산은 오백억도 채 안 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단기 일자리 중심으로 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를 포함, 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예.
예. 어떻습니까?
일단은 뭐 추경이 되려면 이제 원 구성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뭐 각 상임위에서 심사를 하거든요.
음.
나중에 예결을 거치고 본회의를 통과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것도 원 구성 협상과 관련돼 있는데요.
음.
아마 미래통합당이 그런 어쨌든 추경을 빌미로 잡을 수 있거든요.
음.
아까 말씀처럼 만약에 열한 개 상임위만 선출한다 그러면 나머지 상임위에 대한 추경은 심의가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그럴 수는 있지만 아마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추경에는 협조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아마 이거 사실은 추경은 항상 시간이 급합니다.
음. 네.
저는 유월 달 내로는 뭐 충분히 합의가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음. 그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진취적인 정당 이야기를 여러 번 했잖아요. 그리고 두 분도 지난주에 나오셨을 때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어느 정도 이제 좌클릭 정책을 많이 내놓을 것이다라는 진단을 좀 해주셨는데 역시나 기본소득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거론을 했는데 그동안 사실 보수에서는 선별적인 복지 그리고 어, 민, 진보하면 보편적인 복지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했기 때문에 벌써부터 당내에서도 좀 비판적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
이 부분 통합당 내에서 어떤 식으로 좀 추진될 거라고 보시나요?
아, 비판적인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죠.
음.
없지만은 <clears throat> 지금 사실은 국민의 삶이 위기에 처했는데 진보 보수 가릴, 가릴 처지는 아니고요.
음.
어, 국민 눈높이에 맞다면 그 영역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용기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예.
세계 정치사에서 보면 보수 정당이 사회보장제도나 노동법 강화와 같은 보수, 진보적인 성과를 냈던 사례가 많이 있고요.
음.
미국에서 처음에 기본소득제가 미국에서 처음 나온 게 십구 세기에 미국에서부터 나왔고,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칠십이 년 대선 때 닉슨 후보, 후보가 가족지원계획이라는 이름으로 기본소득제를 제안했고요.
음.
그 시절에 삼천여 명의 보수 경제학자들이 거기에 지지 서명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문제는 진보 보수의 영역의 문제는 아니고요.
음.
기본소득의 문제는 서구에서 보수 진영에서도 많이 연구를 하고 논의를 했던 정책이었습니다.
음, 예.
예.
그러면은 실제로 이게 도입이 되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자원이 필요한 상황이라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도입까지도 거쳐야 될 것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네네. 아무래도 미래통합당의 기존의 정책 관행이나 행, 그 관행, 행태를 보면 어, 재원 조달 방안에 의사를 집중해서 연구를 할 걸로 보여집니다.
음. 음.
지금 우리나라의 사회보장성 기금이나 복지 예산들이 다, 다차, 다차원적으로 제기되고, 저 이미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중복되는 걸 줄이고, 그다음에 국, 국내의 지출 예산 중에서 줄일 수 있는 걸 줄여서 아마 규모를 잡아볼 겁니다.
음. 네. 음. 음. 아.
잡아보면 오천만 국민으로 나누어서 대충 기본안이 나오리라고 생각하고요.
음.
미래통합당 내에서 지금 여러 가지 공부 모임이 돌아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어.
네.
어, 이렇게 보수 정당에서 기본소득 이야기가 나오고 나면 민주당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긴장해야죠.
<laughs> 그러니까요.
예, 왜냐하면 사실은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아마 총선 한 달 전에 나와서, 나와서 이런 이슈를 던졌으면 아마 총선이 달라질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좀 뭐 늦게 나온 게 저는 다행이라 보는데요. 아마 지금 민주, 저 여의도 연구원에서도 이 방안에 대해서 뭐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재원 얘기까지 나오는 거 보면.
음.
그러니까 재원 조달 얘기 나온다는 얘기는 그냥 던진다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구체적으로 아마 만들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경제 재정 전문가입니다. 지난번에 총선 과정에서도 깜짝 놀란 게 백조를 돌려서 하자 이랬거든요. 그때 사실은 우리 당에서도 안 된다 이렇게 하지 못했어요.
예. 음.
고민해 보겠다 이랬거든요. 그만큼 어찌 보면 이 기존의 복지 체계를 전부 재조정하자. 예를 들어서 뭐 기초연금이라든지 아니면 청년 뭐 아동수당이라든지 이런 거 빼고 일률적으로 하자 그랬을 때 저희 당 입장에서 반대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음. 음.
그리고 또 예를 들어 청년을 타겟을 한다든지 저는 아마 이 건강한 논의의 시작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서로 이런 뭐 저는 정책 경쟁을 하는 거는 뭐 이념 경쟁이 아니기 때문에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음, 굉장히 이 내용은 그동안 게, 앞으로도 계속 좀 언론에서 많이 주목을 할 것 같아서요. 차차 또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민주당 당권 경쟁 얘기 좀 제가 좀 현 부위원장님께 질문 좀 드려볼게요.
네네. 네네.
유월 일일 날 정세균 총리가 낙선자들을 불러서 이제 식사를 함께하는 자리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네.
근데 그게 끝나고 나서 여기에 당연히 김부겸 전 의원도 나왔는데 끝나고 나서 김부겸 전 의원이 여기에 참석자들을 데리고 또 다른 시간을 좀 가지면서 당권 경쟁, 당권 도전을 하겠다, 좀 도와달라라고 지지를 호소했다고 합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이것 때문에 정세균 총리가 왜 이날 이렇게 잡았겠는가, 일정 부분 좀 지지를, 힘을 실어주기 위한 차원이 아니었겠는가라는 분석들이 나오더라고요. 실제 좀 어떤가요?
그 두 분이 일단 좀 겹치는 부분이 많이 있죠.
음.
그러니까 총리를 하셨다는 것고 현직 전직이고요. 그다음에 전남 지역을 좀 대표한다, 전북 지역을 대표한다 있고 사실은 정세균 총리도 대권 도전의 생각이 있으신 걸 알고 있고 또 당대표를 여러 번 해서 당내 어찌 보면 당내 기반은 뭐 정세균 총리가 더 친밀한 분이 많다라는 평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음.
근데 아마 직접 나서기는 힘들잖아요. 총리이기 때문에.
음.
그리고 당내 선거에 총리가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도 없는 것이고 그래서 아마 제가 보기에는 직접 뭐 예를 들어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그럼 이제 정세균 총리가 뭐 김부겸 전 의원을 도와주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 있는데 제가 보기엔 그거는 약간 뭐 해석인 것 같고요.
음. 음.
아마 근데 오히려 지금 더 당내에서 중요한 문제는 이게 사실은 칠 개월, 육 개월, 칠 개월밖에 못 하기 때문에 그러면 최고위원들도 그만둬야 되느냐 아니면 최고위원들은 임기를 계속 보장할 거냐 그게 과연 현행 당헌 당규를 그대로 둬도 되느냐, 아니면 뭐 개정을 해야 되느냐.
그래요. 음. 음. 음.
만약에 개정을 한다 그러면 그럼 이게 특정인을 위한 게 아니냐, 이런 논란들. 결국은 아마 당헌 당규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자들 간에 아마 뭐 합종 연횡 같은 것들은 이 당헌 당규 같은 게 어느 정도 정리가 돼야 제가 보기엔 그 다음 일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정세균 총리의 이렇게 지지를 받아서 가면서까지 만약에 김부겸 전 의원이 출마를 하게 된다면 그때는 좀 차별화를 이낙연 그 의원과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어, 내년 대권을 좀 유보를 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대권 후보 이야기까지 본인 스스로 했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도 있고 때문에 이낙연 후보 추대론도 조금은 가라앉지 않겠느냐 이런 분석들도 있던데요.
그, 그러니까 이낙연 지금 의원이 가장 어찌 보면 문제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년 동안 못 한다는 거죠. 지금 왜냐하면 그 전에 추미애 전 대표, 이해찬 대표 이 년 동안 해왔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동안 민주당이 당대표 임기를 채운 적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만약에 못 채우게 되면 이게 좀 당이 안정적으로 가는 거 아니지 않냐 이런 여론이 있어서 제가 보기에 아마 그 부분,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난 안 나가겠다.
음. 음. 예.
대신 이 년 채워서 전당 안정적으로 하겠다.
음. 안정성을 좀, 예.
이게 아마 제가 보기엔 당원이라든지 아니면 의원들한테 호소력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저는 뭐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시간 관계상 두 분 말씀 여기서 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현근택 더불어민주당 법률위 부위원장, 조청래 미래통합당 여의도연구원 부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